아우, 피곤해. 오늘도 일 끝. 아우, 목 좀 풀자. 아우, 시간이, 아, 뭐야. 아, 새벽 5시야? 아, 오늘 엄청 늦게 끝났네. 아, 근데 오늘, 잠깐. 어? 아, 맞다! 크리스마스 선물! 아들한테 선물 준다 했는데. 아, 이거 까먹고 있었네. 아, 직접 만들어서 준다 했는데. 아, 안 되겠다. 이거 일단 집에 가지 말고 일단은 만들어야겠다. 그래, 이거 선물을 뭘 만들어주지? 잠깐만. 아, 요즘 아들이, 아! 그 뭐, 허기워기? 맨날 막 노래 불렀던 것 같은데. 잠깐만. 허기워기. 아, 뭐야 이거? 괴물 아니야? 아, 이거 뭐 장난감 이런 걸 좋아한다고? 아, 그래, 뭐 좋아하니까 만들어주자. 그래, 허기워기를 만들어주자. 아유, 그래, 피곤해도 선물은 해줘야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허기워기를 한번 내가 만들어 보자고. 자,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오케이. 자, 키보드 치고 한번 만들어 보자고. 오케이, 이제 여기서 엔터만 누르면, 아, 다 만들었다. 아, 이제 만들어진 거 한번 볼까? 음? 아, 잠깐만. 아, 이거 생각보다 크게 만들었네. 아, 그리고 파란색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 실수로 빨간색으로 만들어버렸어. 아, 이거 좋아하려나? 아니, 괜찮겠지. 뭐야, 방금 움직인 것 같은데? 아이, 기분 탓이겠지. 아, 장난감이 어떻게 움직여.
어이.
어? 또 움직였어. 그리고 잠깐만, 누가 어이? 어이? 저 얘가 말한 거, 저 얘가 말하는 건가?
어이, 못생긴 애 너! 기억사는 너!
아, 나, 뭐야! 아, 장난감이 말, 잠깐만. 말하는 기능 안 넣었는데? 아유, 장난감이 왜 말을 하고 움직이지, 저절로? 아, 뭐야?
어이.
아, 저 왜요?
너 먹히고 싶지 않으면 빨리 나한테 먹을 거를 가져와.
에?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먹히고 싶지 않으면 먹을 걸 가져. 아, 무슨 장난감이 먹을 걸 먹어. 잠깐만. 먹는 기능 없는데? 아이, 뭐야. 아이, 괜히 무서워했네. 아, 이거 새로 만들어야 되나? 이거 안 좋아할 것 같기도 한데.
뭐야? 어? 어? 아, 잠깐. 뭐야? 방금 먹은 거야?
너
에?
이것도 먹히고 싶어? 이 상자도.
아, 자, 여기 상자에 먹을 게 있으니까 제가 꺼내드릴게요.
어? 어, 아, 이 상자에 있었어!
예, 제가 꺼내드릴게요.
그래.
예. 잠깐만. 아, 이 뭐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특수 갑옷과 엄청 좋은 총알 준비해놨지, 어?
뭐?
잘 가라고. 총알 먹여줄 테니까! 아니,
어휴, 시원하다. 어휴, 좀만 더 해봐.
아, 뭐야. 아니?
어휴.
이게 안 통한다고?
아니, 약한 주제에.
이게 안 통하네.
일로와!
아니, 일 도망가!
어디로 갔어?
잠깐만. 그래. 특수 갑옷 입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여기구나! 아!
그래. 나는 지금 특수 갑옷 입어가지고, 안 아픈데. 아, 너는 아플 거야. 장난감이니까. 가시 무섭지? 응?
가시?
그래.
어! 가시!
그래, 넌 뭐다. 너는 약한 장난감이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
뭐라고?
하나도 안 무서운데?
가시 안 무섭다고? 뭐야?
<laughs> 일로와!
잠깐만. 두 번째는 진짜 못 오지. 왜냐? 여기는 내가 아주 힘들게 만든, 용암 점프. 장난감 따위는 용암을 무서워할 거야.
어, 시원하다.
아, 잠깐만, 너 용암 안 무서워?
용암, 따뜻한데 지금 이거.
아, 뭐야! 아니, 저 왜 이렇게 튼튼해? 아, 잠깐, 오지 마!
시원하다.
돌아가, 빨리! 아, 잠깐.
뭐? 돌아가. 이게 일로와.
올라가, 올라가. 뭐야, 타서 죽었나? 아! 잠깐만. 빨리 가야 돼. 자, 눈치채기 전에. 자, 여기 비밀길로. 오케이. 아직 못 왔구만.
어디 갔어?
여기는, 어이! 여기가 어딘 줄 알아? 여기는 바로 지뢰밭. 이거는 폭탄이야, 폭탄. 밟으면 터진다고. 어? 터져서 없어지고 싶지 않으면은 폭탄 무섭지?
뭐?
그냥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어?
폭탄?
내가 너 방생해 줄 테니까 이제 너 자유롭게 딴 데 가서 살아. 응?
어! 어!
아니, 뭐야? 폭탄 안 무서워?
어! 어! 이거 팝콘인가?
뭐?
고마워! 나를 위해서 팝콘을 준비하다니!
아니, 뭐야!
오!
아,
오!
어! 아, 나 위험해. 아, 잠깐만. 아, 뭐 저런 게 다. 잠깐만, 이번에는 아주 미끄러운 얼음 계단, 얼음 점프. 일단 나머지 빨리 가. 조심해. 조심해. 밑에는 무시무시한, 가시라고. 아, 이제 왔구만.
없다. 뭐야? 좀 미끄럽네 여기.
아, 장난감 미끄럽고 떨어지면 가시야.
뭐야?
너 가시 안 무섭다 했나?
가시? 가시 안 무서운데.
아, 잠깐만. 아니, 가시가.
뭐 기껏 만들었으니까 일로 가줄게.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오지마!
그래! 잘 먹겠습니다!
응, 잘 가! 아무리 장난감이라고 해도, 아, 장난감 괴물이라고 해도 낭떨어진 무서울 거야. 이거 한번 없애볼까? 이렇게 이제 떨어졌겠지? 뭐야! 아니, 안 떨어졌어. 매달려 있잖아!
이봐.
아니, 낭떨어지 안 무서워?
올라오고 있다고. 낭떠러지? 안 무서운데?
어? 아니, 잠깐만, 쟤 안 무서워? 다 무서워, 왜 무슨. 잠깐만. 그래, 여기는 절대 못할 거야. 일단, 나머지 일단 지나가자고. 자, 이 모든 걸 그냥 없애버리는, 그냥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이 내가 만든 초특급 레이저. 오케이, 통과했고. 어이, 어?
뭐야?
이 레이저는 닿기만 하면 죽는데 너는 몸이 커서 닿을 수밖에 없어. 무섭지, 레이저? 어?
아니, 하나도 안 무서운데?
뭐? 아니, 너 다 무섭다고?
어.
아니, 어떻게,
근데 미안한데, 뭐 나 무서운 거 찾고 있었어?
아니, 쟤는 뭐 무서운 것도 하나도 없고 다 통과해?
나는 세상에서 무서운 게 딱 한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 근데 잠깐만.
어.
말만 하고 지금 못 오는 거 보면은 그 레이저 무서워하는 거 같은데. 아, 너 하나 무서워하는 게 레이저 맞구나. 아, 그럼 그렇지. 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일단은 비밀 텔레포트로 다시 연구소로 왔는데 이거 다시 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나 없는 거 눈치채면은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 잠깐만. 시간이. 아, 뭐야, 아침 됐네. 아, 어떡해, 오늘 아들한테 선물 주기로 했는데. 아유, 이거 근데 어쩔 수 없지. 아들한테 상황 잘 설명하고. 그래.
다시 만들어주면 되지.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 괴물이 또 오진 않게. 뭐야?
<laughs>
아니, 아, 아들! 아, 네가!
아, 아빠 찾았어요.
아니, 아빠 여기 연구소 위험하니까 함부로 오지 말라 했잖아.
아니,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일어나니까 선물이 없어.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저 아들 혹시 그 크리스마스 선물 한 번 못 받으면은 많이 슬퍼할 거니?
아니, 당연하지.
아, 그래.
어.
근데 어떡하지? 아빠가 선물을, 아, 이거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아, 어, 어?
아니, 크리스마스 때 선물 주기로 했잖아. 근데 집에 안 오길래 내가 이렇게 찾아왔지.
아, 이거, 아, 그럼 그 아빠가 깜짝 선물 준비해놨지. 아, 이거 다시 빨리 만들어야겠는데?
<gasps> 정말?
그럼 깜짝 선물이야, 깜짝 선물. 너 좋아할 거야, 분명히.
어!
어? 어, 깜짝 선물이니까, 어?
어딨어? 응.
어딨냐고?
아.
아, 여기 어딘가 있어. 어. 깜짝 선물이니까, 아, 그럼 이따가 집에 가서 줄게.
어딘가?
알겠지?
집에 가서? 아니, 지금 줘.
그래. 아, 여기 지금?
응.
그게 지금 아빠가 말이야. 좀 바빠가지고 지금은 못 줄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어! 뭐야 이거? 저거 허기워기 아니야!
허기워기! 아,
설마 저게 깜짝 선물?
어? 깜짝, 아, 그게, 이게 깜짝 선물은 맞는데, 이거 괴물이야!
뭐?
아니, 너 뭐야? 아, 잠깐만, 우리 아들은 건들지 마! 뭐야? 얘 왜 못 올라오고 있지? 응? 떨고 있잖아.
내가 이 세상에서 무서운 게 딱 하나 있는데 그것이 내 앞에 있네.
어? 무서운 거 없는데? 내 앞에는 뭐?
어린아이가 무서워.
어린아이?
어!
어? 어린아이를 왜 무서워해?
나를 장난감으로 생각해서 나를 망가뜨릴 거야.
아, 너 장난감이니까. 아, 근데, 어? 아, 진짜 무서워하잖아.
어? 허기워기다! 저거 주는 거 맞지?
아, 그래, 너 허기워기 좋아한다 해서. 근데 아빠가 실수로 파란색이 아니라 빨간색 허기워기로 만들어버렸어.
아이, 괜찮아. 아, 아이. 우!
어? 아, 뭐야?
우!
어? 아니, 어?
우!
아, 저렇게 장난, 아, 놀고 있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우후!
허기워기가 진짜 무서워하네.
어이!
어?
어이! 빨리 그만하라, 애 아들한테!
아,
어? 빨리!
다행인 건가? 아, 그래. 아, 이번 크리스마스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겠구만. 다행이야. 아하.
감사해요, 아빠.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